오래간만에 이제 또 이거 수국 지금 이십이 년도에 교배해서 만들어 놓은 것들 지금 이제 올해 꽃 피고 이제 작년에 일 차 선발했었는데 이 차 지금 겨울을 한번 나고 그리고 지금 이제 볼까 합니다. 그래서 지금 겨울을 음, 예를 들어서 겨울을 견딘 가지의 경우는 지금 이런 식으로 위에서도 이제 올라오죠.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, 어, 겨울을 못 견딘 친구들 그 경우는 지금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, 어, 위에 가지에서는 가지 다 죽고, 근데 이제 식물이 죽은 건 아니에요. 이거는 무척 약하다. 지금 이것처럼 그나마 지금 아래에서 올라오는 친구들도 있는데, 음, 이런 친구들은 좀 별로겠죠, 결과적으로. 어, 그래서 이제 한번 그 상황을 지켜보러 좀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근데, 음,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, 어, 위에 가지가 이제 다 잘라버렸나? 어, 작년에 있던 가지들은 다 죽어버리고, 그리고 지금 이것만 이렇게 올라오는구나. 어, 정리가 해서, 어, 결국에는, 음, 좀 견딜 수 있는지, 겨울을 견딜 수 있는지, 그리고 꽃눈이 이렇게 올라오는지, 이런 친구들은 뭐 그냥, 음, 버-, 버려야 되겠네. 그죠? 그런 정도까지 되고, 어, 야, 버릴 거 많네요. 이 정도 되면은 아무리 잘났어도 버려야 되겠다. 음, 그죠? 또 쭉 들어가 보시죠. 아, 얘는 이렇게 다 퍼져서 이렇게 올라왔구나. 다 퍼져서 올라오고, 상당히 많은 부분은 이렇게 되네. 이렇게 된 친구들은, 음, 제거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
여기까지 보고 지금 이제 정리를 할 건데, 겨울이 딱 되고 나니까는 이게 정확하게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지. 음. 대부분은 도태시키고, 여기에서 지금 사실 한 두 개 정도는 지금 선발이 돼가지고 그 제비 가든 센터에 제비 이름이 들어간 품종으로 출원이 됐죠. 이게 튼튼하긴 하네. 그런데 조금 아주 튼튼한 걸 고르기가, 위에 이제 그냥 이렇게만 된 친구들은 그 전에 가지들이 다 죽었다는 이야기니까 별로. 오, 얘 튼튼한데 아주. 얘도 튼튼해요. 어, 지금 이제 오, 얘도 되게 튼튼하다. 그죠? 이렇게 나와가지고 한 번씩 꼭 봐줘야 됩니다. 이 친구도 잘 자랐네. 튼튼하게 옆에서 음, 정말 많이 눈을 텄네요. 위에서만 올라오는 게 아니고. 어, 꽃도 좀 예쁘면 좋겠네요. 이게 성격이 다 다르다니까. 이렇게. 근데 얘는 좀 안 예쁘다. 쭉 가보죠. 음, 대부분은 잘 예쁘다고 말하기 참 힘드네. 이렇게 멋지고 특이하다 이런 걸 찾기가 지금은 쉽지 않네요. 지금은 음, 다 죽은 것 같았는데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것은 또 얘도 이제 좀 희한하게 생겼네, 이 친구. 오, 엄청 올라왔는데요? 세력이 꽤, 꽤 됩니다. 근데 이제 여기 이렇게 죽은 가지들 때문에 지금 사실 이 친구를 꼽아놨는데 이게 모양도 되게 잘 잡히고 그래서 지금 이 친구 좀 일단은 일 차적으로 선발막대를 한번 넣어놔 봤습니다. 두둥 두둥 두루둥. 이 지금 나무 수국들도 지금 아예 그냥 자꾸 넘어지니까 땅에 박아 놓으셨구나. 아, 이렇게 땅에 박아 놓는 방법도 있고요. 한번 이렇게 지나가는데도 이 농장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지나가서 이렇게 보는데 대략 한 두어 시간 정도 걸립니다. 야, 이게 괜찮은데, 은근히. 지금 사실, 음, 이렇게 되는 친구들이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이제 이 친구는 버려야 되겠지만은, 근데 이렇게 돼서 올라오면은 나쁘지 않죠. 어, 그런데 그러네. 다른 친구들 한번 봐볼까? 지금 방금 같은 형태로 올라오면 저 정도면은 어, 선발막대 하나 꼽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것도 좀 많이 올라오긴 한데 조금 약하고, 그러니까 이렇게 죽어버리면 겨울에 못 견디면 좀 그렇고, 얘도 많이 견딘 편이긴 한데 이미 꼽아져 있는 게 꽃도 예뻤었나 봐요. 음, 나쁘지 않은데, 그러면 저것도 하나 선발막대를 꼽아줘야 되겠네요. 지금 이 친구 정식으로 지금 선발막대를 는 아니지만은, 자, 일단 이걸 거꾸로 꼽아놓을까?
좀 눈에 띈다. 한 가지 하나 꼽아놓고요. 음, 이렇게 되면은 잘랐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안 된다 이거지. 자, 또 이 친구도 나쁘지 않은데, 얘도 그렇고, 음, 눈여겨서 좀 봐야 되겠어요. 얘도 이런 친구들은 이제 가져다 버려야겠지. 어, 이쪽에 은근히 있네. 끝에 하나씩 다 올라온 것들이 있어요. 그러면은 살아 있었다는 거 아니야? 음, 도대체 얘네들은 조를 어떻게 한 걸까? 이렇게 죽어버릴 수 있다는 거 아니야? 음, 쟤도 괜찮다. 음, 이 친구도 한번 관심을 좀 봐보겠습니다. 이렇게 그 여기 보면은 이제 요 중간에 요 눈들까지 전부 다 같이 올라오면 좋은데, 음, 또 올라오네. 꽃 예쁘면 괜찮겠다. 어, 견딜 수 있는 걸로 해서 보겠습니다. 예, 수국 육종 현장에서 한태호였습니다.